안녕하세요. <laughs> 아직 행복하지 않은 당신에게 아행당 은채 아씨 오은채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막 달려가다가도 자신감이 갑자기 빠지거나 권태로울 때가 있죠. 저는 그게 참 자주 오는 것 같아요. <laughs> 감정 기복이 조금 큰 편이긴 해요. 이게 마음의 롤러코스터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이런 저에게 힘을 주는 책과 말을 더 가까이 하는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서 혹시 저처럼 오늘 기운이 빠지시고 그리고 조금 용기를 얻고 싶으신 분이라면 이 책을 같이 함께 읽어보고자 합니다. 오늘 읽어볼 책은 오늘이라는 날을 살자. 저번에 함께 읽었던 책인데 한번 같이 또 읽어보겠습니다. 뉴욕의 오페라 가수를 지도하고 있는 한 유명한 음악가가 재능은 있지만 자신감이 없는 소녀에게 이런 조언을 했다. 매일 거울 앞에 서서 포즈를 취하고 거울 속 자신을 향해 이게 나야 나 라고 힘차게 외쳐라. 그리고 자신이 오늘 무대에 프리마돈나, 프리마돈나? 프리마돈나 어떻게 되지? <laughs> 프리마돈나라고 상상해라. 항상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을 걸면 뭐가 생길까요? 자신감이라는 당신에게 그 무엇보다 소중한 것이 자연스럽게 몸에 배일 것이다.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에 자신감을 가지고 아무것도 두려워하지 말고 자신의 능력에 자신감을 가지고 실력에 어울리는 위엄을 가져라. 음악가는 격려해 주었다. 저도 10대 때는 10대, 20대, 지금 30대인데 그때는 정말 자신감으로 똘똘 뭉쳐 있었던 것 같아요. 20대 초반까지. 그리고 워낙 긍정적이었고 그리고 건강했었고. 근데 이제 한번 아프고 나니까 그 모든 것들이 다 산산이 무너지더라고요. 그래서 자신감을 찾기까지가 꽤 오랜 시간이 걸렸고 지금도 그래서 이런 책들의 도움을 많이 받지 않나 싶습니다. 저같이 자신감이 많이 부족하신 분들이라면 저랑 같이 화이팅!
배운 대로 하는 사이 소년은 놀랄 정도로 자신감이 생겼고 내성적이고 우물쭈물거리던 태도도 완전히 사라져버렸다. 바라는 자신의 모습을 생생하게 연상하고 나는 반드시 그렇게 될 것이라고 다짐하는 것에는 엄청난 효과가 있다. 머릿속으로 생각하고 확고한 신념을 입 밖으로 발산하면 그것이 우리의 마음속 무의식 부분에 영향을 주어 그 말이 현실로 이루어지게 된다. 믿으십니까? <laughs> 저는 이런 책들을 많이 읽고 실천을 하려고 하는 편이에요. 꽤나 실천을 많이 하려고 하는 편인데 생각한 대로 이루어진 것들이 굉장히 많았어요. 그래서 저는 이 말을 굉장히 신뢰하고 믿습니다. 항상 이렇게 말하래요. 나는 건강하다. 나는 힘이 있다. 나는 옳다. 나는 아름답다. 또는 남자분들은 나는 멋지다. 이렇게 되뇌이고 그 말을 믿는다면 정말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많다. 오늘 하루는 말의 힘을 한번 믿어보세요. 어차피 돈 드는 것도 아니고 믿져야 본전이고 저도 이런 생각으로 했던 것 같습니다. 그러다 보니 처음에는 사실 잘 몰라요. 처음에는 이게 효과가 있나 없나 <laughs> 하면서 하다가 그게 어느 순간 진짜 느껴지실 때가 있을 겁니다. 하지만 또 그렇게 느껴지다가도 다시 나락으로 떨어질 때도 있고 하는 것 같아요. 하지만 그 속도가, 아니, 그 갭이 굉장히 작아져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감이 지금 많이 떨어지신 분들이라면 말의 힘을 믿어보시고 나의 말의 힘을 믿어보시고 내가 되고자, 내가 이루고자 하는 것들을 한번 소리 내어서 말하시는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상 행복을 연구하는 오은채였습니다. 감사합니다.